그래서 소개합니다. 예, 오늘은 깔끔한 편입니다.
이게?
네, 오늘 굉장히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고요. 피자 스티커로 깔맞춤하고 왔어요.
이거 언제쯤 정리할 거야?
제가 파우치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모습.
파우치 세 개다야? 몇 개야?
좀 한 개 줄였어요, 제가.
가방 벌어진 거 봐.
You may exit on the right.
잠시 급정차했습니다. 고객 여러분의 열차 이용에.
오자마자 너무 검사가 빨리 진행돼가지고 뭘 찍을 수가 없었어요. 오빠가 있는 소화기 센터로 왔습니다. 생각보다 되게 깨끗한데?
12점.
어제 먹은 거 치고.
여기 이런 것들 뭐 이제 술 먹으면 이렇게 되니까 술을 좀 자제하고.
어제 같이 먹었잖아요. <laughs> 근데 왜 아픈 거예요?
생활 개선하고 나가십시오.
밥 먹을 수 있어요?
먹을 수 있습니다.
엄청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깔끔하다고. 지금 여기 7층인가요? 술 먹어서 그렇다는데 어제 본인이랑 같이 마셨거든요. 어쩌라는 거지. 바로 밥을 먹어도 된다고 해서 맛있는 거를 사달라고 해야 되겠어요. 아직 배가 아프고 목구멍이 엄청 아파요. 너무 오자마자 빨리 진행을 해줘가지고 확 속이 메스꺼운 게 나타나더니 너무 졸린 거예요. 제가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려고 했거든요. 근데 속이 안 좋을 거예요 하더니 그냥 그대로 진짜 그러고 나서 한 1분 지난 것 같아요. 걸어서 막 무슨 침대로 간 것 같은데? 오빠한테 뭘 질문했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요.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단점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스케줄 근무를 하니까 식습관? <clears throat> 목이 다 쉬었어. 식사 시간이 불규칙적하거든요. 좀 위가 안 좋은 것 같아요.
내가 그거 올려놨잖아.
법원에서 돈 받았어?
받았지.
그럼 승소한 건가요? 같이 밥 먹으면 좋은데.
그러게.
내가 출연할 생각 없으세요?
없습니다.
<laughs> 선생님은요? 안녕, 오빠.
아쉽네. 밥 좀 먹으면 좋은데.
법원 가는 거야?
일하러 간대잖아. 의뢰인 만나러 가는 거 아니야?
안녕. 이게 무슨 차인가요?
E 클래스.
이 클래스면 좋은 거야? 되게 넓다. 멋지군.
경로를 벗어났습니다.
언제 나도 이런 차 타보지? <laughs> 너무 좋네. 오빠 근데 음식물 1시간 이후부터 먹으라는데?
상관없어.
상관없어? 와우.
맛있어. 나 이게 더 맛있는데? 갈릭 맛이 나서 덜 느끼해.
빨대 하나 달라 그래.
빨대가 없나요? 이거? 1,000원이네?
비싸. 이거랑 이런 것들 있거든. 크리넥스에서 나온 거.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어제 민경이가 썼던 것 같은
방사 전혀. 민경 언니가 쓴 거는 솔직히 오버 아니야?
오반데 이제
방독면 수준이잖아 이거.
이건 비싸다. 하나에 2,000원이다.
마스크 진짜 차이 나네.
아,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. 아, 이거.
<laughs> 나 간다. 안녕.